2020년 11월 넷째 주 오병이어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한 주간 진행된 은혜로운 교구 소식입니다. 11교구 3지역 최경미 목장에서 문성숙, 송미나 집사를 목자로 파송하며 은혜로운 목자 파송 예배를 드렸습니다. 10교구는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활용하는 재능기부 전도를 통해 영혼 구원에 힘쓰고 있습니다. 미술 수채화 수업, 뜨개 수업, 비누 만들기 등을 진행했습니다. 1교구는 남성들이 먼저 순종, 충성, 열심의 모범을 보이자는 마음으로 뜨겁게 기도하고 노방전도로 나가고 있습니다. 교구전도팀은 기도 가운데 전도 물품을 준비하고 관계전도를 위한 빼빼로데이 one day class를 진행하여 좋은 호응을 얻었습니다. 5교구는 박진용 목장에서 추성민 집사와 유진희 목장에서 김아름 집사를, 박상권 목장에서 이준범 집사를 목자로 재임명했습니다. 1청아람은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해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2021년을 위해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캠핑 컨셉으로 하는 교제 모임을 통해 서로를 축복하는 따뜻하고 은혜로운 시간도 가졌습니다. 11월 한 달간 진행되는 가정예배 챌린지도 모두 승리하는 복받는 일청아람 되시길 응원합니다. 지난 15일 주일 예배 후 오병이어교회 새로운 임직을 선출하는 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장로 1분, 안수집사 13분, 권사 14분이 후보에 올라 성도들이 임직으로서의 가부를 묻는 투표가 진행되어 90% 내외의 찬성률로 모든 분들이 임직에 선출되었습니다. 12월 3일부터 매주 목요일 십자가 선교센터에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합니다. 오전 10시에서 12시 목회자를 위한 방송 목회보감, 오후 8시에서 10시 성도를 위한 방송 기도보감 많이 시청해 주시고 많은 분들에게 소개 부탁드립니다. 코로나 예방수칙을 철저히 지켜주시길 바랍니다. 몸이 아프면 집에서 쉬시고 영상으로 예배를 드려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룩한 한 주 되시길 바랍니다.